트로트 가수 이찬원에 도와달라 무릎 꿇은 PD가 화제인데요. 이찬원은 11월 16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최강야구 경기에 등장합니다. 경기 시작 전 애국가 제창자로 나선 것인데요. 이는 프로그램 측에서 도와달라 직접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찬원만큼 야구에 대한 애정과 지식이 깊은 연예인이 드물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애국가 제창 이후 특별 캐스터로 중계에도 함께 참여할 예정이라는데요. 사실 이찬원은 가수 이전에 스포츠 아나운서가 꿈이었다고 합니다. 벌써 야구팬들 사이에서는
이찬원 목소리로 애국가 들으면 경기 집중도 200%일 듯.
이찬원 중계라면 믿고 본다 크크.
라는 반응입니다.
이찬원을 응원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찬원 소식을 더 듣고 싶으시면 하단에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